베드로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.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, 그분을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습니다. 죽음도 그분을 붙잡아둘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베드로는 말합니다. 우리가 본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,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. 베드로의 설교는 단순한 설명이 아니었습니다. 예수님은 진짜 왕이시다. 그러니 이제 당신이 누구인지 결정하라. 이 질문을 던진 것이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. 반응입니다. 예수님이 왕이시라면 지금 내 삶의 왕은 누구입니까? 내 욕심입니까? 내 감정입니까? 아니면 정말로 예수님입니까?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물었습니다. 우리가 어찌할꼬? 오늘 우리도 이 질문을 들어야 합니다. 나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? 지금 이렇게 고백해 보세요. 예수님, 제 삶의 왕좌에서 제가 내려오겠습니다. 왕이신 당신이 다스려 주옵소서.